시각화는 개인이 자신의 목표를 시각적 형식으로 구체화하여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단순히 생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형태로 목표를 그려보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운동선수가 경기에서의 성공적인 모습을 마음속에 그려보며 훈련하는 것은 목표를 더욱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해줍니다. 시각화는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긍정적인 감정을 일으키고 동기를 부여하는 데 중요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목표를 시각적으로 자주 상기함으로써 자신감과 셀프 이미지를 개선할 수 있으며 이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프리젠테이션을 앞둔 사람이 성공적인 발표 장면을 시각화하는 과정은 긴장 완화와 자신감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시각화는 개인의 목표 달성과 자기계발을 위한 강력한 도구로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마음속 이미지나 상상을 통해 목표를 더 명확하게 하고 이를 이루기 위한 동기를 부여하는 과정입니다. 시각화 기법을 통해 사람들은 자기 삶의 목표를 구체화하고 이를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시각화는 마치 영화를 머릿속에서 상영하듯 목표를 생생하게 떠올리며 마음속에 그림을 그리는 행위입니다. 단순한 상상을 넘어 우리 뇌는 시각화된 이미지를 현실처럼 받아들이고 이에 따라 실제 행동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시각화는 많은 유명인이 자신의 성공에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극찬하는 도구입니다. 오프라 윈프리와 타이거 우즈 같은 유명한 인물들이 시각화를 사용하여 개인적인 목표를 달성한 사례가 있습니다. 특히 영화배우 윌 스미스는 오랜 기간에 걸쳐 자신의 성공을 시각화하여 고난과 역경을 무너뜨렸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시각화는 스포츠에서 선수들의 성과 향상을 돕기 위해 정신훈련의 형태로도 활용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정신적 시각화 훈련을 통해 선수들은 실제 경기에 필요한 기술을 강화할 수 있으며 이는 생물학적 성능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올림픽 수영선수 마이클 펠프스는 경기 전에 완벽한 수영을 머릿속에서 반복적으로 시각화하여 실제 경기에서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시각화는 뇌의 성공의 이미지를 만들어 실제 경기에서 더 나은 성과를 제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러시아 과학자들이 진행한 연구에서는 정신훈련을 병행한 그룹이 가장 뛰어난 성과를 보였습니다. 시각화 방법 일. 목표와 관련된 감정적 경험 상상. 시각화 과정에서 목표가 달성되었을 때 느끼게 될 긍정적인 감정을 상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목표 달성 후의 기쁨, 만족감, 자부심과 같은 감정을 마음속에서 먼저 경험해 보세요. 목표 달성 후 얻게 될 보상과 성취감을 시각화하는 것은 긍정적인 감정을 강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감정적 몰입은 동기부여를 강화하고 목표를 향한 행동을 촉진합니다. 목표 달성을 위한 구체적인 단계를 설정하고 각 단계에서 어떤 행동을 취할지 생생하게 상상합니다. 이.
구체적인 목표 설정과 감정적 연결. 목표 시각화는 구체적인 목표 설정과 그 목표가 달성되었을 때의 감정적 측면을 상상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더 건강해지고 싶다는 추상적인 목표 대신 매주 세 번 삼십 분씩 조깅하기와 같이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조깅 후의 상쾌함과 만족감을 이미지로 떠올립니다. 생생한 정신적 이미지를 만들어 시각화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목표와 관련된 상황을 상세하게 상상하고 모든 감각을 활용하여 그 장면을 그려보세요. 시각, 청각, 촉각, 촉감 등을 모두 동원하여 마치 목표를 실현하는 순간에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구체적인 시각화는 감정적 연결을 강화합니다. 시각화를 수행할 때 긍정의 문구를 활용하면 긍정적 감정이 강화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에 대한 긍정적인 확신과 결과에 대한 긍정적인 예측을 반복적으로 스스로에게 말하세요. 이러한 적극적 사고는 자신감을 높이고 시각화 과정에서 긍정적인 감정을 증폭시키게 됩니다. 시각화는 목표가 이미 달성된 것처럼 뇌가 인식하도록 할 수 있으며 이는 도파민과 세로토닌과 같은 신경전달 물질을 분비하게 합니다. 이 물질들은 행복과 만족감을 느끼게 하므로 긍정적 감정의 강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목표와의 감정적 연결을 강화하면 목표 달성에 필요한 동기와 에너지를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시각화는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목표를 향한 당신의 의지를 확고히 다지는 강력한 도구가 될 것입니다. 삼. 일상 속에서의 지속적인 시각화. 시각화를 일상에 통합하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매일 아침이나 저녁에 몇 분간 목표를 상상하는 시간을 가지는 것은 목표를 지속적으로 상기시키고 행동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시각화는 일관된 실천이 중요합니다. 매일 일정한 시간에 목표를 시각화하는 루틴을 만들어 보세요. 지속적인 시각화는 마음속의 목표를 깊이 각인시키고 잠재의식을 통해 목표를 향한 열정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목표로 삼는 사람은 건강한 식단이나 운동하는 자신의 모습을 사진으로 보관하고 이를 배경화면으로 설정하여 지속적으로 목표를 시각화할 수 있습니다. 시각화는 이러한 다양한 형태로 활용될 수 있으며 자기계발과 목표 달성에 있어 매우 유용한 도구임을 과학적이고 증명된 도구임을 보여줍니다. 시각화를 통해 개인은 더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이러한 목표를 향한 동력을 지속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